또 저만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승점 6점을 가장 먼저 가지고 왔을 때 그 희열감, 다른 플레이어들이 벌써. 안녕하세요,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. 이번 모임에서 플레이한 도미니언과 도미니언 확장 장막 뒤의 사람들에 대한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미니언은 카드로 하는 아주 유명한 게임이죠. 카드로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서 그 덱이 하나의 왕국이 되는 겁니다. 자신의 왕국을 잘 키워서 나중에 게임이 끝났을 때 내 왕국의 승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게 되는 게임입니다. 3인 플레이로 진행을 하였고 플레이 시간은 한번 플레이할 때마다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확장으로 장막 뒤에 사람들을 추가하여 플레이하였는데 다양한 종류의 카드를 섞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필수 확장이라고 보시면 되죠. 도미니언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처음에 사유지 3개와 동 7개를 갖고 시작합니다. 이 자신만의 덱에서 액션 카드들도 추가를 하고 동, 은, 금, 금은 좋죠. 이런 자원 카드도 추가하고 숙주, 공장형, 사유지 같은 승점 카드도 추가하게 됩니다. 게임이 끝났을 때는 내 덱에 이런 승점 카드가 점수가 되고 게임하는 도중에 나오는 승점 카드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. 첫 번째 플레이에서 뽑은 10개의 액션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도미니언이 카드 종류가 되게 많은데 할 때마다 이렇게 10개의 카드의 종류만 뽑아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. 공격 카드가 2개 나와 있죠. 민병대와 고문기술자. 이거를 액션으로 사용했을 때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공격을 할 수 있고, 해자와 비밀의 방이 나오면서 이걸 손에 들고 있었을 때 공격 카드를 방어할 수 있는 카드들도 같이 나왔습니다. 플레이하는 방식은 처음에 나만의 덱에서 5장의 카드를 뽑습니다. 5장의 카드에서 액션을 한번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카드를 한번 구입할 수 있고 끝입니다. 그리고 못 쓴 카드는 다 버려야 됩니다. 버린다는 것은 나만의 버리는 더미를 따로 만들어서 두고 폐기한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 이 폐기장에 버리게 됩니다. 이렇게 매 턴 5장의 카드를 뽑아서 플레이하고 버리고 플레이하고 버리고, 그런데 이제 카드들 중에 액션을 추가하거나 구입을 추가하거나 또는 카드를 더 뽑을 수 있게 만들거나 하는 것들을 추가해서 내 덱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 대장장이 같은 경우는 카드 3장을 더 추가로 뽑을 수 있게 해주고, 축제는 액션을 2번 더 할 수 있게, 즉 축제를 내려놓은 다음에 또 다른 카드 2번을 더 내려놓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내 손에 들어오는 이 돈 카드로 이용해서 밑에 써있는 숫자만큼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해옵니다. 금 카드 같은 경우는 3원으로 쓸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고 결국에는 이 숙주 싸움입니다. 이게 6점짜리인데 8원입니다.
그래서 내가 8원의 가치를 만들 수 있는 액션을 플레이하는 게 좋고, 게임이 이 숙주가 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 액션 카드 중에 3개의 더미가 다 떨어지면은 종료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첫 번째 플레이할 때 저는 광산을 먼저 구입을 해서 손에 있는 이 재물 카드를 폐기하고 3 높은 가치의 재물 카드로 바꿔주기 때문에 이 동을 버리고 은을 가지고 오거나 은을 버리고 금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손에 이런 식으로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. 민병대에 의해서 공격을 당해 3장만 들고 있는 모습이고, 이렇게 8원이 나오면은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저는 속주를 샀습니다. 이렇게 8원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속주를 바로 샀습니다. 물론 너무 초반에 사면은 내 카드 순환하는데 승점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저는 언제 또 이런 기회가 나오겠냐 싶어서 바로 속주를 구매했습니다. 게임 종료되었을 때는 이런 카드 점수만 모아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플레이로 이렇게 10장이 조합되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조합한 카드들은 장막 위의 사람들과 본판 모두 섞어서 10장을 랜덤으로 뽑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합돼서 나왔습니다. 여기 소원의 우물 같은 경우는 이걸 사용했을 때 내 덱의 맨 위에 카드 한 장을 공개합니다. 그 공개된 카드가 내가 공개하기 전에 말했던 카드면 그걸 내 손에 가지고 오는 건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대규법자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손에 있는 돈카드 한 장을 폐기하고 구입할 때 플러스 3을 해주는 거. 회의실도 꽤 자주 썼습니다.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혜택도 주지만 카드를 4장 뽑게 만들고 구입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하죠. 이 회의실을 써서 마지막에 제가 17원까지 받아봤습니다. 속주 2개를 한 번에 구입했었는데 세 번째 판에서 또 플레이했던 10장의 액션입니다. 도미니언에서 재밌는 점은 처음에 10장의 카드가 어떤 조합으로 나올지부터가 기대가 됩니다. 일단 10장의 조합을 보고 내가 어떤 카드를 구매해서 테크를 타야겠다라는 계획도 짜고, 또 재밌는 점은 카드 5장에서 액션 콤보를 이렇게 사용했을 때도 재미있고, 또 저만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승점 6점을 가장 먼저 가지고 왔을 때 그 희열감, 다른 플레이어들이 벌써 승점 구매하는 타이밍인가? 라는 느낌을 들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맛이 짜릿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는 이 승점 가져가는 타이밍을 빨리 잡는 편입니다. 그렇게 해서 망한 경우도 있는데 <laughs> 세 번째 카드 조합에서 인상 깊은 것은 바로 노상강도입니다. 엄청 강력한 카드죠. 이걸 사용하면 일단 금카드 한 장을 바로 가져옵니다. 금카드는 그냥 사면 6원인데 노상강도 액션으로 바로 금카드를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다른 플레이어들은 덱에서 2장을 공개해 돈카드가 아닌 재물카드면 그거를 한 장 폐기해야 됩니다. 결국 노상강도를 서로 가져가다 보면은 금이 많아져서 금을 폐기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상강도 확보를 빨리 해야 됩니다. 너무 강력한 것 같아 저거는. 그래서 이 해자 카드도 또 인기가 있었죠. 방어를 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죠, 내 손에. 도미니언은 나만의 덱을 만들어 왕국을 꾸미는 재미가 있고 정말 다양한 카드 조합이 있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 할 때마다 새롭게 느껴지고 이 10장의 카드를 어떤 조합으로 만들어서 이끌어 나갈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정말 재밌는 게임입니다. 도미니언 해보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게 확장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저도 이제 확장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여기까지 도미니언 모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